네, 포근함을 느낄 새도 없이 때이른 더위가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 어제 울산의 낮 최고 기온은 삼십 점 칠 도를 기록하면서 한여름 날씨를 방불케 했는데요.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무려 삼십삼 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어제 오전 열한 시를 기해서 울산에는 폭염주의보가 발효 중인 상태입니다. 폭염주의보는 일 최고 기온이 삼십삼 도 이상인 상태가 이틀 이상 지속될 때 내려지게 되는데요. 주말까지 이 더위가 지속되겠습니다. 오늘 울산의 미세먼지 농도는 나쁨 단계를 보이겠고요. 오존 농도 역시 나쁨 단계로 오후에 농도가 짙어지겠습니다. 더위 대비와 함께 호흡기 관리도 잘해주셔야겠습니다. 전국적으로 주말까지 자외선 지수가 매우 높은 단계까지 치솟겠는데요. 나들이 나가시기 전에 자외선 차단제 꼭 발라주시고요. 삼십 분 간격으로 덧발라주셔서 피부 건강도 잘 챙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남해상에 위치한 고기압의 영향으로 하늘은 대체로 맑겠습니다. 자세한 기온 살펴보면 양산 십사 도, 부산은 십칠 도, 포항은 이십일 도를 가리키고 있고요. 낮 기온은 양산 삼십일 도, 경주가 폭염 경보 수준인 삼십오 도까지 오르면서 한여름만큼 덥겠습니다. 바다의 물결은 전해상에서 최고 일에서 이 미터로 비교적 잔잔하게 일겠습니다. 주말까지 때이른 더위는 이어지겠고요. 다음 주 월요일에 비가 내리면서 평년 봄 날씨 수준을 회복하겠습니다. 날씨였습니다.